2000번 넘어져야 바로 설 수 있다. 이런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릴까 합니다. 어린아이가 태어나서 걸으려고 한다면 2000번 넘어져야지, 이렇게 일어나다 넘어지고 일어나 넘어지고 해야 한 2001번째쯤에 그 아이가 제대로 걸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우리 인생을 그 어린아이에 비유한다면 우리 인생은 언제쯤 돼야 제대로 내 사업이든 나의 개인적인 인생이든 모든 것을 깨치고 제대로 걸을 수 있을까요? 그리고 인간은 누구나 어떤 상황에서든 쓰러지고 넘어집니다. 나만 쓰러지고 나만 넘어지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남들은 그냥 잘 되는 것 같고 그냥 잘 나가는 것 같지만 그 사람은 그 사람대로 너무나 힘듦이 많이 있으십니다. 그런데 어려울 때 보면 나만 그런 것 같은 거죠. 그래서 지금 우리 자영업 하시는 우리 사장님들 특히나 많이 넘어지고 쓰러지고 많이 힘드시죠. 무릎팍도 까지고 어떨 땐 무릎팍에 피가 흐르고 정말 이렇게 무릎팍 흘리는데 내가 계속 일어나서 일어나려고 하고 걸으려고 해야 되나? 그냥 앉아있으면 안 될까? 그냥 나 누워있으면 안 될까? 이렇게 생각될 때가, 그런 유혹이 올 때가 많습니다. 근데 사업이나 우리 인생이나 모두 쓰러져야 되고 넘어져야 됩니다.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인생이고, 그 쓰러짐과 넘어지고 그러면서 일어나면서 내 종아리와 다리에 근육이 생기고 인대가 좀 더 튼튼해지고, 그래서 2001번째는 내가 바로 서서 걸을 수 있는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걷는 그 정도 상태가 되는 것이죠. 내가 1000번 쓰러졌는지 1000번 넘어졌는지 1500번 넘어졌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그리고 어떤 분들은 그 1500번을 굉장히 빨리 치르신 분들도 계시고, 그 2000번을 또 천천히 치르시는 분들도 계시고, 또 어떤 분들은 타고난 게 너무 좋아서 그렇게 많이 넘어지지 않고도 잘 갈 수 있죠. 그렇지만 평균적으로는 2000번의 넘어짐이 있어야, 일어나다 다시 쓰러짐이 있어야 2001번째 우리 아이들이 걸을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인생살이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. 그걸 받아들이고 내가 반드시 일어설 수 있다는 걸 믿고 항상 넘어져도 쓰러져도, 아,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뒤로 넘어지는구나, 이렇게 하니까 앞으로 넘어지는구나, 항상 생각하고 노력하면서 그 넘어짐과 쓰러짐을 그냥 이겨내는 거죠. 감내는, 즐겁게, 그래, 오케이, 내가 넘어서 일어나는데 반드시 필요한 거야. 그래, 좋아, 오늘 하나 배웠네. 오케이, 몸을 좀 뒤로 젖히면 뒤로 자빠지는구나, 몸을 좀 앞으로 숙여야겠구나, 뭐 이런 것을 장사에서도 끊임없이 상황별로 매일같이 다른 상황들이 조금씩 다른 상황들 벌어지는데, 그 상황에서 나는 일어서고야 말겠다는 그런 굳은 확신 가지고 하루하루 일어서고 또 넘어지면 또다시 일어서고 하는 그런 그 태도가 정말 필요한 때인 것 같습니다.
여러분, 어린아이도 일어서기 위해서 2000번을 쓰러진다고 합니다. 넘어진다고 합니다. 우리 인생살이는 얼마나 많은 넘어짐과 쓰러짐이 있어야 하겠습니까? 그걸 받아들이고 감내해내고 이겨내시는 우리 사장님들 되시기 바랍니다. 일어섭시다!